하루하루 힘겹게 버티며 살아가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에게 커피는 생명수라고도 불리죠. 이제는 커피가 없으면 손이 발발 떨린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생길 정도로 우리나라는 커피를 정말 많이 마시는 나라가 되었어요. 그게 어느 정도로 많이 마시냐면 성인 한 사람이 일 년에 소비하는 커피 양이 세계 평균은 백삼십이 잔인데 반해 우리나라는 연간 삼백오십삼 잔을 소비한다고 해요. 세계 평균보다 이 점 칠 배나 되는 수치죠. 그만큼 커피를 사랑하다 보니 커피 수요가 많고 카페도 이 수요를 따라 증가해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우리나라의 커피숍 수가 십만 개 정도라고 해요. 한국에서 그렇게 많다 많다 하는 치킨집도 팔만 개밖에 안 된다고 하니 그에 비하면 커피숍 수는 정말 엄청난 거죠. 그런데 최근 이렇게 많은 카페들이 진짜 말도 안 되는 이유로 힘들어하고 폐업까지 고민하고 있다고 해요. 그 이유는 바로 카공족 때문인데요. 최근 카페 업주들 사이에서 카공족 예방 매뉴얼까지 돌고 있다고 할 정도니 이게 대체 무슨 일인 건지 저와 함께 아주 쉽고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이런 카공족을 보고 아니 그냥 카페에서 공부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카페 업주 입장에서는 그렇게 쉽게 생각할 문제는 아닙니다. 한국외식산업연구원에 따르면 사천백 원짜리 커피 한 잔 기준으로 한 시간 사십이 분이 넘어가면 업주가 손해를 보기 시작한다고 해요. 다들 아시겠지만 그 비싸기로 유명한 스타벅스가 아메리카노 가격이 사천오백 원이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자주 가는 개인 커피숍은 보통 아메리카노가 삼천 원대이거나 오히려 그 미만인 경우가 많아요. 그 말은 즉슨 일반 커피숍의 경우 앞서 보신 사천백 원을 기준으로 한 연구 결과보다 훨씬 더 손해가 막심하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카페라는 업종은 매장 회전율이 특히나 중요합니다. 고객들이 먹고 나가고 먹고 나가고를 반복해야 장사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아니 카페에 있어봐야 얼마나 오래 있는다고 이렇게 호들갑이야? 그런데 이게 생각보다 상상을 초월해요. 일단 카공족은 카페에서 가장 저렴한 아메리카노 한 잔을 시킵니다. 그리고 그 한 잔을 놓고 최소 세네 시간을 머물죠. 이 사실만으로도 꽤 오랜 시간 동안 카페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셈이에요. 그런데 요새 공부할 때 책만 가지고 하나요? 아니죠. 요즘에는 대부분 사람들이 노트북, 태블릿, 핸드폰 등 많은 것들을 활용해서 공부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 기기들을 놓을 자리 세팅이 필요하죠. 그런데 이렇게 많은 전자기기를 책상에 놓으려면 이 인석으로는 턱없이 부족해요. 그래서 카공족들은 대부분 혼자서 사 인석을 다 차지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의 기기 하나당 한 자리씩 차지하는 건데요. 이러한 상황은 오롯이 업주들의 피해로 이어집니다. 노트북이 커피를 사 먹지는 않을 테니까요. 그리고 이 기기들은 시간이 지나면 배터리가 소모되잖아요. 충전이 필요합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충전할 수 있는 콘센트가 있어야 하고 카페의 콘센트를 독점하기에 이릅니다. 그런데 만약 콘센트를 다른 사람이 쓰고 있다면 집에서 준비해온 콘센트를 가방에서 꺼내죠. 이 구는 부족하고 사 구 이상의 긴 콘센트를 꺼냅니다. 이 지경까지 가다 보면 카공족 책상은 사진과 같은 모습을 하게 되죠. 정말 자신의 방을 통째로 카페에 옮겨온 듯한 모습인데요. 심지어 사장님과 같이 출근했다가 같이 퇴근하는 카공족도 존재한다고 해요. 거의 카페의 운영을 함께하는 수준이죠. 아까 분명 사천백 원에 한 시간 사십이 분이라고 했는데 시간을 초과해도 한참을 초과하는 셈이에요. 그러면 이쯤에서 카공족은 밥도 안 먹나? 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요. 물론 이렇게 카페에 오래 있는 카공족이라도 결국 밥 시간이 되면 점심이나 저녁밥을 먹으러 갈 수밖에 없는데요. 놀랍게도 이놈의 카공족들은 자리에 그대로 짐을 두고 식사를 다녀온다고 합니다. 카페 업주 입장에서는 정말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죠. 자리를 치우자니 그것도 좀처럼 쉽지 않습니다. 괜히 남의 물건 건드렸다가는 문제가 생기기 딱 좋으니까요. 아주 난감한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카공족에 대한 얘기가 나온 지도 오래되었고 어느 카페를 가나 카공족이 있는 건 예전부터 꽤 익숙한 모습이었거든요. 그러면 도대체 왜 유독 최근에서야 이렇게 화제가 되고 있는 걸까요? 그 이유는 최근 원두 가격이 가파르게 상승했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지구온난화에 따른 이상기후로 세계 최대 커피 산지인 브라질의 커피 작황이 크게 악화되었어요. 그래서 이십이 년 칠월 약 일 점 구구 달러였던 원두 가격이 이십이 년 팔월 약 이 점 삼구 달러까지 오르면서 한 달 새 이십 퍼센트가 상승했거든요. 이렇게 커피 원두 수입 가격이 오르니 카페 업주 입장에서는 오르는 원두 수입 가격을 커피 소비자 가격에 반영을 해야 손해를 보지 않을 텐데요. 하지만 커피 업주들은 가격을 바로 올리기 힘든 구조예요. 왜냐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대한민국에 카페가 너무 많아서 가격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입니다. 국세청 자료에 따르면 전국 커피 전문점 수는 이천십칠 년 사만 삼천 개에서 이십이 년 팔월 구만 천팔백 개로 증가했다고 해요. 지금은 십만 개에 육박한다고 추측되는 상황이죠. 심지어 코로나 때 유일하게 늘어난 업종이 바로 이 커피 업종이라고 하는데요. 아니, 모든 자영업자들이 힘들어 죽겠다고 했던 때에 어떻게 늘어날 수 있었지 싶은데 사실 이때 늘어난 카페는 테이크아웃 전문점이 대부분이에요. 어차피 영업 제한 때문에 카페에 앉아서 먹지 못하는 상황이었잖아요. 그러나 우리나라 사람들은 물은 안 마셔도 커피는 마셔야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 테이크아웃 전문 커피숍이 대히트를 칠 수 있었던 거죠. 물론 좁은 공간에서 창업을 시작할 수 있으니 굳이 커피 가격을 많이 받을 필요도 없고요. 그래서 최근엔 아메리카노 가격이 이천 원도 안 하는 저가형 커피 프랜차이즈가 한 집 건너 한 집씩 생기게 된 겁니다. 이러한 이유로 테이크아웃 전문점이 계속 늘어나다 보니 커피 업주들끼리도 경쟁이 치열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원두 가격은 오르고 커피값은 올릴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그런데 이렇게 커피 원가도 오르고 커피 업종의 경쟁이 치열해지는 상황 속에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최근 전기요금도 상승했어요. 더 힘들어진 거죠. 한국전력은 일 킬로와트 시당 전기요금을 십삼 점 일 원, 기존보다 구 점 팔 퍼센트 정도를 인상했어요. 카페는 업종 특성상 겨울엔 히터, 여름엔 에어컨을 끌 수가 없는 구조잖아요. 손님들이 겨울엔 추워서 카페에 들어오기도 하고 여름엔 더워서 카페로 피신하니까요. 그런 상황에서 전기요금이 올라버리니까 카공족은 늘어만 가고 전기세는 폭탄으로 맞게 되는 대환장 파티가 벌어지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카페 운영 여건 악화는 비단 개인 카페만의 문제는 아니에요. 대형 프랜차이즈사라고 상황이 다르지 않죠. 그러다 보니 프랜차이즈사들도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생각해내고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카공족을 골칫거리가 아닌 마케팅 대상으로 보는 전략입니다. 이러한 전략들이 카공족을 더 키웠다는 지적이 많은데요. 예를 들어 스타벅스의 경우 음료를 아무것도 사지 않아도 매장을 이용할 수 있도록 허용해서 화제가 되었었죠. 그러니까 스타벅스에 들어가서 커피 주문을 안 하고 자리를 차지하고 앉아서 아까 봤던 자리 세팅을 다 해서 공부를 하더라도 스타벅스는 그 자체를 규정적으로 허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니 그러면 스타벅스는 어떻게 카공족으로부터 수익을 창출할까요? 사실 카공족이 커피를 안 먹더라도 스타벅스엔 그 유명한 머그컵과 텀블러가 있죠. 그리고 밥 시간이 되면 다양한 샌드위치나 빵과 과자들이 눈에 들어오고요. 그렇게 음료를 제외하고도 다양한 상품들의 구매를 유도할 수가 있기 때문에 카공족이 커피를 안 마시더라도 수익 창출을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일반 개인 카페는 상황이 다릅니다. 브랜드 인지도가 부족한 개인 카페는 이러한 다양한 상품을 갖추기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갖추더라도 판매로 이어지기가 쉽지 않다 보니 음료 판매가 주 수입원일 수밖에 없고요. 그러다 보니 카공족이 늘어나게 되면 카페 유지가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이렇듯 다양한 이유들로 비용은 늘고 수입은 줄고 있는 상황이 된 카페 업주들, 정말 총체적 난국인데, 아니 너무 힘들면 어떻게든 빨리 다른 일 찾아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이런 개인 카페 업주들은 창업 비용이 이미 너무 많이 들어간 상황이라는 게 문제예요. 카페를 창업할 때 인테리어, 건물 보조금, 임대료, 커피 머신 등등 들어가는 돈이 생각보다 엄청 많거든요. 이런 비용을 포함하면 보통 팔 평짜리 카페 창업에 들어가는 비용이 일억 정도 된다고 해요. 정말 엄청난 금액이죠. 근데 이마저도 갖고 있는 현금이 없으면 사업자 대출을 받습니다. 그러니 그렇게 돈이 많이 들어가고 대출까지 받아서 창업한 카페를 쉽게 접을 수가 없는 거죠. 결국 장사가 안 되더라도 창업 비용도 못 잡고 겨우 유지만 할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럼 이쯤 돼서 하나 궁금해지는 게 있어요. 대체 카공족은 왜 공부나 일을 카페에서 하는 걸까? 사실 명확하게 과학적으로 정해진 건 없지만 전문가들이 분석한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최근 코로나십구의 영향이에요.
학생들과 직장인 모두가 코로나로 화상 수업을 하거나 재택근무하는 경우가 늘었잖아요. 이렇게 장소의 제한이 없어지면서 굳이 집에서 할 필요성이 없어졌어요. 자연스럽게 사람 많은 카페에서 일이나 공부를 하는 경우가 늘었죠. 두 번째는 coffeehouse effect예요. 커피숍에서 일이 더 잘 되는 효과라고 보시면 되는데, 집에 있으면 놀고 싶고 독서실에 가자니 답답하고 딱 그 중간에 타협점을 찾은 게 바로 카페라는 겁니다. 게다가 좋은 음악도 나오고 쾌적하니 공부가 더 잘 되는 느낌이죠. 마지막은 백색 소음 효과입니다. 사람은 외부 소음이 있을 때 집중과 몰입이 더 잘 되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외부 소음들이 잡생각을 없애주는 효과가 있는 거죠. 학교 다닐 때 노래 들으면서 공부하면 더 잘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같은 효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듯 나름의 심리적이고 과학적인 이유가 있는데 이유를 알았다고 해서 이 갈등이 해결되진 않죠. 그래서 카페 업주들이 직접 발벗고 나서게 됩니다. 업주들의 수많은 카공족 대응법들이 있지만 그중 몇 가지만 간단하게 살펴보면 아예 콘센트를 막아버려서 전기를 못 쓰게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배터리가 떨어지면 기기를 못 쓰게 되니 카페에서 더 이상 공부를 못하는 거죠. 그리고 책상의 높이를 확 낮춰놓은 카페도 있어요. 도저히 공부를 하지 못하는 높이로 만들어 놓은 거죠. 또한 카공족이 오면 음악을 엄청 크게 틀어놓거나 방해되는 노래를 틀기도 한다고 해요. 공부에 집중을 못하도록 카공족이 제일 많은 시험 기간에는 다양한 수능 금지곡을 틀어놓는 거죠. 예를 들어 카공족이 시험 기간에 한참 집중해서 공부할 때 갑자기 프로듀스 백일의 Pick Me가 아주 신나게 흘러나오고 아이콘의 사랑을 했다 같은 곡이 마음을 후벼 파는 거죠. 만약 그렇게까지 했는데 나가지 않는다면 마지막 수단으로 정중하게 직접 부탁한다고 합니다. 음료를 더 주문해 주시거나 아니면 다음에 다시 이용해 주세요 라고 얘기를 직접적으로 하는 거죠. 그런데 이건 자칫 잘못하면 고객과의 마찰이 커질 수 있어요. 고객이 그 말에 기분이 너무 상해서 돌아가는 길에 에스엔에스에 험담이라도 하는 날에는 카페 영업에 더 치명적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직접적인 부탁은 현실적으로 힘든 상황입니다. 이렇듯 업주들이 간접적인 노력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 하지만 카페 업주들의 간접적인 노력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전문가들은 시스템적인 접근을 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예를 들어 음료 한 잔당 제한 시간을 두는 방법이에요. 사실 이것도 어느 정도 손해를 감안하는 거긴 한데 아메리카노 한 잔에 두 시간 제한을 두는 겁니다. 그리고 두 시간이 지나면 나가거나 음료를 재주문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시스템을 아예 카페 입구부터 공지를 하고 체계를 만들어 놓는 겁니다. 그런 시스템을 만들면 손님 반발이 있지 않나? 라는 우려가 있을 수 있죠. 하지만 그렇게 반발하는 이들이 있다면 그들이 바로 카공족이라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애초에 카공족을 오지 않게 하는 효과가 있어요. 그러면서 카공족이 빠져나간 매출은 자연스럽게 커피 수요가 있는 고객들이 채우게 된다는 거죠.
어차피 커피 마시러 오는 사람들에게는 이 시스템이 문제 요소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최근엔 아예 지정석 하루 이용권을 판매하는 카페도 등장했다고 해요. 하루에 일정 금액을 내고 하루 종일 사용할 수도 있고 좌석이 지정되기 때문에 자리에 대한 걱정도 없어지죠. 자리를 마음껏 비워도 뭐라 할 사람이 없게 되니 카공족도 편하고 카페 업주도 신경 쓰지 않아도 되죠. 게다가 이런 카페들은 복사, 프린트 등 사무기기도 갖추어 놓은 경우가 많아서 카공족에 대한 새로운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정말 공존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은데 이러한 공존의 사례는 일본 도쿄에도 있습니다. 도쿄의 한 카페는 원래 카공족 때문에 골치를 썩던 카페였는데요. 기발한 역발상으로 아예 카공족만을 위한 카페로 변했어요. 이 카페는 공부에 필요한 학습 도구도 없는 게 없고요. 재미있는 점은 카페 사장에게 공부 목표량을 적고 자리를 배정받아요. 그런데 더 재미있는 건 목표를 채울 때까지 집에 못 갑니다. 예를 들어 카페에 입장하며 사장님에게 오늘의 목표를 인적성 검사 백 페이지라고 제출했는데 이제 나간다고 해서 사장님이 봤더니 오십 페이지밖에 못 풀었다? 그럼 그 카페를 나갈 수가 없는 거죠. 목표 달성에 대한 압박감이 엄청날 것 같죠? 추가적으로 이 사장님이 재밌는 게 목표를 잘 달성하고 있는지 중간 확인까지 한다고 해요. 그리고 잘 달성하면 스탬프를 찍어주고 그제서야 집에 보내줍니다. 그래서 이러한 스탬프를 받는 재미에 재방문하는 사람도 있다고 할 정도죠. 지금까지 카공족과 관련해서 카페 업주와 카공족과의 입장과 문제점, 그리고 해결 방안까지 살펴봤어요. 아직도 커뮤니티에서는 갑론을박이 오고 가고 있죠. 카공족은 그래도 정당하게 커피를 써서 누리는 권리이다. 손님이 없는 것보다 앉아있는 사람이 있는 게 좋다 라고 주장하기도 하고요. 이 와중엔 과외족이 새로 생겼다고 하죠. 카페에 과외 선생님이 와서 커피 한 잔을 시키고요. 하루 종일 과외 학생들만 계속 바뀌는 구조예요. 카페 업주들 사이에서는 이 과외족이 카공족보다 더 심하다는 말이 많습니다. 전문가들은 결국 상호 간의 배려가 제일 중요하다고 입을 모으고 있어요. 이 문제는 제도적으로 해결할 게 아니라 카페 업주와 카공족만의 배려하는 문화가 정착해서 절충안을 찾아가야 한다는 거죠. 앞으로 이러한 갈등이 더 해결이 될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지식세포였습니다. 감사합니다.